아, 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얼음처럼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화살에 네 이름을.
차크라, 아니 마법은 여기서 끝이다.
도끼 맛을 보여주마.
뭐야? 아씨, 외국인이 가끔 보면 외국인이 한글로 인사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내겐
하하! 승리가 조준기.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와씨, 순삭당했네.
불사조의
와, 도발 뭔데? 국류도 안 돼요?
마 그거
내겐 활과 화살, 표적만 있으면 돼.
죽임으로써
아, 뭐야. 저거 옛날에 내가 해놨는데 국류도 이제 저거 쳤네. <laughs> 저거 해놓은 지 좀 됐는데. <laughs>
내가 널 보살펴주지.
어? 국류도 없어질지롱. 누가 제우스 뽑았어? 와씨, 여기 만나면 지옥이다. 나 저 친구 만났나? 아! 저 포뎀이라, 체력 포뎀이라서 한 십 딜 맞지 않나? 아, 더 아닌가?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안 좋은 느낌이 드는데.
아.
이미 죽은 자를 죽일 수는 없잖아.
그래, 야, 제우스부터 죽여, 제우스부터. <laughs> 조질 뻔했네. 아, 씨. 너무 무섭잖아.
신성한
지원군이 필요해요?
어? <laughs> 너무 무서워. 포카리니 어서요?
사냥을
전쟁은 늘 똑같아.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성동성이를 불러내어 악의 지배를 끝낼 시간이다.
달이라고. 그냥 가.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군.
나는 순록이 아니라 용이야.
칼에 살고 칼에 죽는다.
우리 부정은 마법이야.
아, 솔직히 방템까지 줬는데 소환도 못하고 가네.
아, 여기 너무 세다.
청동성이를 불러내어 악의 지배를 끝낼 시간이다.
여기 육 인간이야? 아씨, 육 인간 맞추고 칠 레벨에 오십 원 들고 있네. 열받게.
이 정도.
번쩍.
창고 너무 답답한데? 어, 저 신메이지 할 거예요. 신메이지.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비단뱀 하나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템을 못 고르겠다. 아씨, 메이지 경쟁이 너무 많은데?
내가 바로 전쟁의 신이다. 이 애송아.
음, 연패 타고 붙이셨나봐. 복숭이도 엄청 많이 찾았네. 금제탭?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오토체스와 모든 것에 대한 답, 그건 바로.
난 마법사지 만화 충전기가 아니라고요.
자연의 형제가 싸우러 왔다.
지원군이 필요해요?
자연은
아, 이거 사야 되는데? 뭐 하나 팔 수 있는 게 없네? 아우, 전화해야겠다. 창고 겁나 답답하다. 삼판다 이성.
우정은 마법이야.
자연은 자연의 형제가 싸우러 왔다.
뭐야, 너무 이렇게 잘 나와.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선도 없고 악도 없다. 어둠만이 있을 뿐.
제삼의 눈을 뜨고 보아라.
마법의 힘을 가진 평범한 목조르기 덩굴 신사숙녀 여러분!
나는 빛의 마법사지 등대가 아니라네.
오토체스와 모든 것에 대한 답, 그건 바로 사십이.
장로 이성 뽑을 수 있을라나? 메이지 경쟁 너무 심한데?
내가 바로 폭풍이다.
정동성이를 불러내어 악의 지배를 끝낼 시간이다.
죽임으로써 구하는 삶도 있지. 내 말 믿어.
오, 정말 멋.
내가 바로 폭풍.
일단 나무라도 잘 나와서 좀 다행이긴 한데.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리나도 안 나와 지금. 리나라도 붙이면 장로 대신 쓰려고 했는데 리나도 안 나와.
못된 드워프는 더
죽임으로써 구하는 삶도 있지.
이거 봐.
내
<laughs> 누가 더 역겨운 걸까? 이 체력이 달지 않는 나이트들이 역겨운 걸까? 아니면 육 대 일로 다구리 쳐도 안 죽는 나무가 역겨운 걸까? 장로는 죽었네? 뒤에서 때리다가? <laughs> 아, 떴다. 장로 대신에 요거 좀 쓰다가 장로 이성 되면은 바꿔줄게요.
마법의 힘을 가진 평범한 소녀. 그게 바로 나야.
그러니까 이게 아까 올빙이님이 말씀하신 게 이런 상황이야. 그러니까 장로가 요즘에 경쟁도 많고 팔 레벨에 붙이기 힘드니까 리나를 붙여서 빨리빨리 레벨업을 하자, 약간 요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얘도 겁나 안 나와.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군.
레벨업하고 화기에다가 쓰고 싶다. 음, 그래도 되지. 지금 마하템 많으니까 원천 빼고 장로 써도 되지. 봐서? 봅시다. 전투 구도가 어떻게 되는지. 얘 잘하네. 연승골도 먹었다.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
한 번 더 먹고 싶다. <laughs> 그러니까 뭔 말인지는 아는데 장로가 나왔는데 굳이 장로를 안 쓸 이유는 없다 이 말이지. 나도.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
기사는 직업 시너지죠? 아, 이거 리나 때문에 죽겠다. 어, 살았나? 살았다. 이겼네요. 다 필요 없구만. 나무가 최고시다. <laughs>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미친 게임 진짜.
삶은 초콜릿 박스 같지. 내가 뭘 불러낼지 아무도 모르거든.
어? 다 필요 없어. 그냥 나무가 최고다. 진짜 통곡의 벽이다. 통곡의 벽이야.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내가 딱 그 얼빙이님 말씀하신 것처럼 플레이를 해볼게. 이제 내가 십 레벨을 가서 제우스랑 주술사 찾아가지고 주술까지 넣을 거예요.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아, 이거 템이 아쉽네. 아, 이건 진짜 템이 아쉽다. 간만에 펄스 일, 이 단계 동시에. 이거 이겼죠? <laughs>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진짜 미친 기물이야.
길 것이다.
진정한 백마법사는 검 따위는 쓰지 않지.
레벨업하고 자정용이야겠다. 아, 하필 지금 만나네. 다음 라운드 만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어우, 지옥기사 너무 세다. <laughs> 아니, 진짜 미친놈인가? 죽을 것 같은데? 아, 씨. 아까랑은 다르지. 연승골드 감사합니다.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전판은 이미지였고,
내가 바로 폭풍이다.
회오리의 심장에서.
엉망인 건 세상이지 내가 아니야.
내가 바로 전쟁의 신이다. 예.
어씨, 둥근 걸렸다. 와우, 리나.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아니 템이 왜 이래? 그냥 체력템 고를게요.
내가 바로 전쟁의 신이다.
나는 빛의 마법사.
이러면은 장로가 낫죠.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전쟁은 늘 똑같아.
아, 나의 친구여, 물이 되어라.
아우씨, 왜 이렇게 안 죽나 했더니 화계대가 스킬 쓰고 있었구나. 나무 체력 삼천팔백이십오? 사주술 마려운데?
내가 바로 저.
못된 드워프는 도마뱀의 밥이 되는.
땅이 진동하고 용암이 솟구친다!
왜 이렇게 안 나와? 이건 이겼죠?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흐름을 뒤집을 수는 없어.
진정한 백마법.
내가 바로 천둥의 신이다. 신들의 영광을 위하여.
일단 잘 이기니까 사주술로 전환하지는 않을게요. 지금 잘 이기고 있으니까. <laughs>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어이없네. <laughs> 진짜. 사주술 할 거면 요 자리에 광해여신 자리에 제우스 넣고 화염마법사 빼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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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빼면 돼요. 물정이랑 어정이랑 화염마법사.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체력 더 달기 전에 사주술 한 번만 해볼게요.
좋다냐? 전기 충격요법을 써보게.
끝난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내가 너를 기억함.
넌 내 커다란 고양이라고? 앞으로 내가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아이, 좋았다. 달달했다. 님들 요즘에 나이트 역겨우시죠? 조금 더 역겨운 나무를 키워보세요. <laughs> 아이, 좋았다, 좋았어. 아, 요즘에 사신덱이 참 좋은 것 같아. 사신메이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유튜브에도 영상 하나 남기긴 했는데 이 덱 진짜 좋아. 요즘에 사신메이지가 왜 다시 뜨냐면은 구전사가 사장됐기 때문이야. 지금 둠 쓰는 필드가 없잖아요. 얘네가 사실 둠 맞으면은 노답이거든요. 둠궁 맞으면은 노답인 애들인데 요즘에 둠 거의 안 쓰잖아. 그래갖고 되게 안전하게 게임할 수가 있어요. 둠 많이 안 쓰는 메타가 왔기 때문에 너무 편해졌어. 아, 내일 휴방인데 유튜브 영상 두 개 딱 뽑았네. 아, 좋네요. 좋아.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